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제팔십 회 전산세무 일 급 실기 기출문제 문제 오 다시 사 번입니다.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작성 문제고요. 자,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이미 문제에서 아무 언급이 없으면 이미 입력한 것들은 건드리지 말고 새로 추가 입력하시는 겁니다. 일 번이 좀 어렵습니다. 이 번, 삼 번은 안 어렵고요. 자, 일 번 국민은행으로부터의 장기차입금 천삼백만 원을 출자 전환하여, 출자 전환했다는 거는 빚을 주식을 발행해서 갚았다는 건데요. 어, 다음과 같이 회계 처리하였으면 출자 전환 시 주식 시가총액이 천만 원이다. 네, 여러분 잘 보시면 회계 처리랑 세법상의 처리가 달라요. 보세요. 주식을 천만 원짜리를 발행해서 천삼백만 원짜리 음, 우리 빚을 장기 차입금을 부채를 갚았으면 사실은 삼백만 원에 상대방이 삼백만 원 깎아준 거죠. 맞잖아요. 빚을 천삼백만 원을 어, 주식 천만 원하고 바꿨다는 얘기는 주식을 천만 원짜리 발행해가지고 부채를 천삼백만 원을 갚았다는 얘기는 삼백만 원의 채무 면제 이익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회사는 회계 처리를 회계에서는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처리를 해요. 그러니까 회계 처리하고 세법상의 처리가 다른데 채무 면제 이익으로 세법상은 봐야 됩니다. 이 둘의 차이를. 그래서 입금 산입하시고 채무 면제 이익 하시고요. 다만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처리를 하게 되면 자본잉여금으로 자본을 증가시키고, 만약에 채무 면제 이익으로 처리하게 되면 당기순이익을 증가시켜서 결국 이익잉여금으로 자본을 증가시켜서 자본의 총액에는 영향이 없지만 입금 산입은 해줘야 돼요. 예, 손익계산서에 반영한 것처럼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정말 이론적으로 어려운 내용인데 거의 뭐 실기시험이 아니고 되게 이제 어려운 이론시험처럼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문제를 통해서 외우시면 되죠. 그래서 천만 원짜리 주식으로 천삼백만 원짜리 빚을 갚았으면 차이 금액은 입금이다. 자, 해가지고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로 가셔야 되는데요. 일단 탭이 지금 원하고 투가 생겼는데 기본적인 건 다 원에 있어요. 투로 가시면 법인세 과표 및 세액조정 계산서 하나, 가산세 계산하라고 하면 이런 것들 빼고는 거의 대부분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열어보시고요. 기존에 앞에 일, 이, 삼 번, 오 다시 일, 이, 삼 번 풀면서 입력됐던 것들은 그냥 놔두시고요. 추가로 자, 채무 면제가 없네요. 그러면요. 자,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굳이 뭐 고민하지 마시고, 그래서 채무 면제 이익을 출자 전환한 거죠. 그래서 삼백만 원 하시고, 이거는 어 뭐 사외로 유출되는 항목도 아니고, 그 다음에 순자산의 차이도 있는 게 아니라 유보로 하시면 안 되고 기타로 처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하시고 두 번째, 이건 쉬워요. 법인 대표이사의 개인 차량, 이거 개인적인 경비를 회사가 대줬으면 상여죠. 자, 그래서 손금불산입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이사, 자, 대, 대표, 이사, 뭐 차량 수리비 하셔도 돼요. 어, 아니면 상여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상여, 금 또는 차량 수리비, 뭐 개인 경비, 뭐 이 말은 과목은 상관없어요. 그래서 삼백사십만 원 처리하시고 얘는 상여로 처분을 해야 되죠. 이렇게 임직원이니까. 그래서 개인 차량 수선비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회사의 회계 담당자가 토지 취득과 관련된 취득세를 현금으로 납부했는데 비용 처리하면 안 되죠. 손금 불산입입니다. 역시 다 가산조정이네요. 그래서 토지로 처리를 하시고 오백만 원 이거는 유보 발생하시는 게 맞죠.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종료를 눌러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별표 세 개짜리예요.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사 다시 일 번 열심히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가장 마지막 문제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 가표를 작성하는 문제를 간단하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